안녕하세요, rhema입니다. 오늘은 500W 스핀들 세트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세트는 최고 출력 500W 14,000rpm의 DC 브러쉬 모터 스핀들과 최고 출력 500W의 DC 가변전압 전원장치로 기본 구성되어 있고, 옵션으로는 57.5mm 스핀들 고정 bracket과 그리고 ER11 collet 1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이 500W DC 브러쉬 모터 스핀들인데요. 지름은 57mm, 그리고 총 길이는 230mm입니다. 모터 축 앞부분에 보면 ER11 collet 척이 장착되어 있고, 기본으로 3.175mm collet 1개가 제공됩니다. 이 3.175mm collet은 3mm 공구도 고정 가능하고요. 뒤에는 모터를 식히는 팬을 장착할 수 있는 축이 준비되어 있고, 이런 팬이 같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브러쉬 교체용 홀이 밖에 나와 있어서 편리하게 브러쉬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500W DC 가변전압 전원장치입니다. 우리가 사용할 단자는 맨 왼쪽에 모터 출력 단자와 맨 오른쪽에 AC 입력 단자이며, 다른 단자들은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이 모터 출력 단자에서는 직류 전압이 출력되는데 적색과 흑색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단자의 색상 순서를 바꾸면 모터의 회전 방향이 바뀌게 되므로 로터리 스위치 등을 사용하여 회전 방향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작동을 시켜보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넣기 전에는 갑작스런 고속 회전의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가변 저항이 맨 왼쪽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전원을 입력하면 자, 이렇게 전원을 인가했다는 표시로 빨간 LED가 점등이 됩니다.
이것은 속도 조절용 가변 저항인데 맨 왼쪽으로 돌리면 0, 맨 오른쪽으로 돌리면 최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0으로부터 서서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리게 되면 이 내부에 LED가 하나 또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실겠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은 녹색 LED가 점등이 되면서 저속으로 회전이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더 올려보겠습니다. 속도를. 자, 보시면 관성도 별로 그렇게 큰 것 같지 않고요. 들어보면 진동도 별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지금 최대 출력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자, motor를 기동할 때 주의할 점은 motor 뒷부분에 팬이 노출되게 되는데 이것 때문에 안전에 주의해야 할 것 같고요. 전원을 넣기 전에는 반드시 가변 저항을 맨 왼쪽으로 돌린 후에 입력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500W 스핀들 세트에 대하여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